그러니까 이 춤을 향한 소녀들의 땀과 열정이 느껴지는 노랫말인데
열정?
예쁘게 멈추지 않을래. 나를 전부 담아 멋있게 더 멋지게.
이걸 듣고 눈물 한 방울 안 흘릴 수 있는 <laughs> K-팝 lover가 있을까?
아. 춤에 대한 열정을 굉장히 심플하게 잘 표현했죠.
힘들 땐 우린 춤을 춰 춤을 춰 땀을 젖도록 우린 꿈을 꿔 꿈을 꿔.
주제의식, 보여주고 싶은 매력의 양면성, 사람들의 그 감정을 타고 간다는 거야.
네.
그게 섬세하다는 거지.
춤이 그래서 저는 이 앨범에서 제일 베스트 트랙이기도 하거든요.
그랬군요. 예.
숨지 않을래. 복잡할 땐 이렇게 춤을 춰. 이렇게 춤을 춰. 힘들 땐 우린 또 춤을 춰. 춤을 춰.